Look around, everywhere you turn is heartache. It's everywhere that you go. Look around. You try everything you can to escape the pain of life that you know. Life that you know.
장갑 챙겨가실게요.
도리야. 아, 어디야, 오늘? 오늘 어디가?
뭘까?
아, 등록해야 돼.
등록해야 돼? 도리도 밑에 있어. 우리 앉아. 앉아, 도리. 어디야?
아. 네? 귀여워? 어? 깔끔해? 와, 귀여워.
말티푸인가요?
아, 푸들인데 말티푸 같이 생기긴 했어요. 아.
얘는 지금 이런 식으로 되고요. 요거는 이렇게.
아.
근데 밑에 게 낫겠다.
아니요, 이건 이제 급수 제한은 없으세요. 네, 이게 애들이 막 맛이 나거나 뭐 향이 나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애들이 목마를 때만 마셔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음. 와, 진짜 짱이다.
아니, 이거 너무 사고 싶어.
사고 싶어? 사? 살 거면.
아니, 이거 사고 싶어.
여기 추가해서?
왜냐면 저희 고객님들을 위한 특별 서비스로 제가 만든 거예요. 저희 꼬마트 팬들을 위해서.
음.
그만 봐가지고. <laughs>
우와.
자, 그죠?
오. 진짜 신기하네.
내가 이거 보고 놀랐다니까?
시원하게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 하고
어.
그냥 다른 데 탈취제는 고객님 이 분해를 못하면 냄새가 오히려 올라오잖아요, 나중에. 그게 차이예요. 제일 큰 차이.
그러면 우리 얼마예요? 그 섞인 거.
애기 색깔이 섞이면 만 구천 원이에요.
만 구천 원이야? 아. 그리고 이, 이거는 뭐 추가해야 되는 거죠?
요거 같은 경우는 필수 옵션이 아니에요. 산책용품은 리드
아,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아까 건 좀 애기애기한 색깔이고.
어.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어, 도리.
야, 너 왜 영업하고 있냐, 여기서.
어.
<laughs> 그냥 바로 딱 먹진 않네.
핥아 먹고 있어?
네네.
잘라주셔서 그건.
근데 좀 짜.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얘네 외출할 때 이거 있잖아요. 하루 종일 가지고. 이런 장난감. 그리고 저희가 또 유명한 게 이게 장난감인데 얘도 네.
어, 맞아. 이, 이거였나?
이거였던 것 같아요.
도리가, 도리가 안고 있어서 자꾸 카메라가 엄청 흔들려. 좀 더 가봐. 어, 다 완전 싸. 도리 시 안 해?
안 한대, 안 한대.
아, 이건 고민된다.
봉지에 넣어드릴까요?
아, 여기, 여기 들어가. 어디? 차야?
잠시만요. 아, 여기는 사랑이고 여기는
여기.
아, 그런 거구나.
그럼 지금 토요일 날 이용하신 거면 가장 빠른 시간 칠월 삼 일이에요.
칠월 삼 일.
칠월 삼 일이야?
토요일.
칠월 삼 일도 괜찮긴 하다. 아,
그때는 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때도 휴가 선생님 일찍 일어나세요.
그래?
칠월 삼 일로 우선 예약 진행할까요, 고객님?
네네.
날짜 변경은 오늘 이틀 전까지 가능하시고 취소도 이틀 전까지 가능하세요.
어, 네네.
저희가 우선 칠월 삼 일로 예약 진행할게요.
네. 저거 딱 그,
삼 미터짜리 근데 칠천 원이래.
삼 미터짜리로 하자.
뭐가?
저 색깔.
네.
두 번째 거. 아니, 어.
저희 요게 믿음이에요.
가방아. 아, 맞아.
입혀보셔도 괜찮아요.
둘이 한번 대보자. 아이고, 잘 어울리네.
이거 일단 두 개 갖고.